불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수많은 부모님들이 자식 걱정인 하루를 보내고 계실 것입니다. 우리 아이가 건강하게만 자라주면 좋겠는데 혹시 내가 부모 노릇을 제대로 못하는 건 아닐까? 다른 집 아이들과 비교하며 속상해하는 내 모습을 보면서 과연 좋은 부모인지 의문이 든다. 이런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런데 불자님들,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내가 왜 이 아이의 부모가 되었을까? 수많은 사람 중에서 왜 하필 이 아이가 내게 왔을까? 세상에는 참으로 신기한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어떤 부모는 아이 하나 낳기가 하늘의 별 따기처럼 어려운가 하면 어떤 부모는 별다른 노력 없이도 여러 자녀를 두게 되죠. 어떤 아이는 태어나면서부터 부모에게 효도하는 마음이 깊고 부모를 기쁘게 해드리는가 하면 어떤 아이는 부모 마음을 아프게 하며 걱정만 끼치기도 합니다. 이 모든 일들이 과연 우연의 일치일까요? 부처님께서는 이 세상에 우연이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일에는 반드시 그 원인과 결과가 있다는 것이지요. 특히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단순히 이번 생에만 시작된 것이 아니라 전생부터 이어져 온 깊은 인연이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자식을 둔 것도, 그 자식이 여러분에게 온 것도 모두 전생의 공덕과 업보가 만들어낸 결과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전생의 공덕이 어떻게 자식 복으로 이어지는지, 그리고 자식을 둔 우리들이 전생에 어떤 복을 지었기에 이런 소중한 인연을 만날 수 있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이 소중한 인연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 나가는 방법도 알아보겠습니다. 부모와 자식 사이에 숨겨진 불교의 깊은 지혜. 지금부터 함께 들어보시겠습니까? 첫 번째로, 부모와 자식은 우연히 만나는 것이 아니라 전생의 깊은 인연으로 맺어진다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살펴보겠습니다. 법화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체 중생은 모두 나의 자녀와 같다. 한없는 생 동안 서로 부모가 되고 자식이 되며 형제가 되어왔다. 이 말씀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가 지금 만나는 모든 사람들, 특히 가족으로 만나는 사람들은 결코 처음 만나는 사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수없이 많은 전생을 통해서 이미 깊은 관계를 맺어왔다는 뜻이지요. 어떤 때는 내가 부모였고 지금의 내 자식이 내 부모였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때는 형제 자매였고 어떤 때는 부부였을 수도 있어요. 이런 깊은 인연들이 쌓이고 쌓여서 이번 생에 다시 부모와 자식의 관계로 만나게 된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부모님들이 이런 경험을 하시지 않나요? 갓 태어난 아기를 처음 보는 순간, 어? 이 아이가 낯설지 않네? 마치 오랫동안 알고 지낸 사람 같은 느낌이다.
이런 신기한 경험을 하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또 아이가 조금 자라서 말을 할 줄 알게 되었을 때 아이가 전혀 가르쳐 주지 않은 것들을 아는 것처럼 행동하거나 마치 어른 같은 말을 할 때 깜짝 놀라신 적도 있으실 거예요. 우리 아이가 어쩜 이렇게 영특하지? 어디서 이런 걸 배웠나? 이런 것들이 바로 전생의 기억이 남아있는 흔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지장보살 본원경에서 이렇게도 말씀하셨어요. 부모와 자식의 인연은 네 가지가 있다. 보은하러 온 자식, 빚을 갚으러 온 자식, 빚을 받으러 온 자식, 그리고 원수를 갚으러 온 자식이다. 이 말씀을 들으면 조금 무섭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사실은 아주 희망적인 가르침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인연이든 그것을 좋은 방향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이기 때문입니다. 보은하러 온 자식이라면 그 은혜를 더욱 깊이 느끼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고, 빚을 갚거나 받으러 온 관계라면 서로 이해하고 용서하며 더 좋은 관계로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심지어 원수였던 관계라도 이번 생에서 서로 사랑하고 보살피며 그 원한을 해소하고 좋은 인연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것이지요. 실제로 우리 주변에서도 이런 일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아이가 말썽만 부리고 부모 속을 썩이더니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효자, 효녀가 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또 반대로 어릴 때는 너무 착했던 아이가 커가면서 부모와 갈등을 겪는 경우도 있고요. 이 모든 것들이 전생의 인연이 이번 생에서 어떻게 풀려나가는지를 보여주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깊은 인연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무엇보다 먼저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수많은 중생 중에서 나의 자식으로 오기까지 얼마나 깊고 복잡한 인연이 있었겠습니까? 그 모든 과정을 거쳐 지금 내 곁에 있는 이 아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깨달아야 합니다. 또한 이번 생에서는 전생에 어떤 업보든 좋은 방향으로 승화시키겠다는 다짐을 해야 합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자식을 보면서 이렇게 마음속으로 말해보세요. 고마워 나에게 와줘서. 우리 이번 생에서는 서로 더욱 사랑하며 좋은 인연을 만들어가자. 이런 마음가짐으로 하루를 시작한다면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그것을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자식을 낳고 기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전생의 큰 공덕이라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살펴보겠습니다. 불설부모은 중경에서 부처님께서는 부모의 은혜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시면서 동시에 부모가 될 수 있는 것도 큰 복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낳아 기르는 것은 십선의 과보이며 자식을 통해 무량한 공덕을 짓게 된다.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자식을 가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전생의 공덕입니다.
세상에는 아이를 갖고 싶어도 가질 수 없어서 괴로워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요. 그런 분들을 보면서도 우리는 자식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잘 모르고 지나갈 때가 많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전생에 생명을 구하고 중생을 보살피며 자비심을 베풀었기 때문이라고 하셨어요. 특히 불살생계를 철저히 지키고 나아가 다른 생명들을 적극적으로 구해 주었던 사람들이 이번 생에서 자식의 복을 받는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 외로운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건네며 슬픈 사람들을 위로해준 공덕이 쌓여서 자식이라는 큰 선물을 받게 된다고 하셨어요. 생각해 보세요. 자식이 태어나는 순간부터 부모는 저절로 보살행을 하게 됩니다. 아이가 배고프면 먹여주고, 춥다고 하면 따뜻하게 해주고, 아프면 자신이 대신 아프고 싶어 하잖아요. 이런 무조건적인 사랑과 보살핌이 바로 보살의 자비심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자식을 기르는 것 자체가 큰 수행이며 공덕이라고 하신 것이지요. 실제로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를 낳고 기르면서 성격이 많이 부드러워지지 않습니까? 예전에는 자기 일만 생각하고 살았는데 아이가 생기고 나서는 자기보다 아이를 먼저 생각하게 되고 더 참을성이 많아지고 더 희생적이 되고 더 사랑이 많아집니다. 이런 변화가 바로 자식을 통해 부모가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또한 아이를 기르면서 자연스럽게 베풀게 됩니다. 아이 교육비, 생활비, 의료비 등등 아낌없이 내 것을 내어주게 되죠. 이것도 보시행의 한 형태입니다. 나아가 아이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도 더 많이 소통하게 됩니다. 학교 선생님들과 관계를 맺고 다른 학부모들과 어울리고 아이 친구들까지 챙겨주게 되면서 인연의 폭이 넓어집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공덕을 쌓는 과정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공덕을 쌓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 바로 자식이라는 점입니다. 만약 자식이 없었다면 이런 무조건적인 사랑을 베풀 기회도, 이런 희생적인 보살핌을 실천할 기회도 없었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자식을 두는 것 자체가 전생의 공덕이며 동시에 더 큰 공덕을 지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라고 하신 거예요. 또한 부처님께서는 화엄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식을 올바르게 기른 부모는 백천 부처님께 공양 올린 공덕과 같다. 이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우리가 매일 하는 평범해 보이는 육아가, 아이를 사랑하고 돌보는 일상이 사실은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는 것과 같은 큰 공덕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자식을 기르는 것이 이런 큰 공덕이 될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입니다.
단순히 의무감으로 내 아이니까 당연히 길러야지 하는 마음이 아니라 이 소중한 생명을 올바르게 인도해서 세상에 도움이 되는 사람으로 키우자 하는 발심이 중요합니다. 또한 아이에게 물질적인 것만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가치관과 인성을 가르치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해요. 특히 자비심, 효심, 정직함, 성실함 같은 덕목들을 일상 속에서 몸소 보여주고 가르치는 것이지요. 이런 마음으로 자식을 기른다면 그것은 단순히 한 아이를 키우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보살을 기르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공덕은 현세에서도 복으로 돌아옵니다. 올바르게 자란 자식은 부모에게 기쁨을 주고 사회에 도움이 되며 그 선한 영향이 다시 부모에게도 돌아오게 됩니다. 세 번째로, 전생에 어떤 선행을 한 사람들이 이 생에서 좋은 자식을 만나게 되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목련 존자께서 부처님께 질문한 내용이 지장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존이시여, 어떤 이는 효자를 둬서 늙어서도 평안하고 어떤 이는 불효자를 둬서 노년에 고생하니 이는 무슨 까닭입니까? 부처님께서 답하셨습니다. 전생에 부모를 잘 섬기고 스승을 공경하며 노인을 보살핀 이는 효자를 얻고 반대로 부모에게 불효하고 노인을 업신여긴 이는 불효자를 만나게 된다. 이 가르침에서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원칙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효도의 법칙입니다. 전생에 자신의 부모에게 효도를 다했던 사람은 이번 생에서 효자, 효녀를 자식으로 만나게 됩니다. 이것은 아주 명확한 인과응보의 법칙이에요. 실제로 우리 주변에서도 이런 사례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평생 부모님을 극진히 모신 분들의 자녀들을 보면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부모를 생각하는 마음이 남다르고 커서도 부모에게 효도하려는 마음이 깊습니다. 반면에 젊었을 때 부모를 소홀히 대했던 분들은 나이가 들어서 자식들에게 같은 대우를 받는 경우가 많아요. 내가 부모님께 했던 대로 내 자식이 나에게 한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것이 아닙니다. 두 번째는 스승 공경의 법칙입니다. 전생에 스승을 깊이 존경하고 가르침을 소중히 여겼던 사람은 이번 생에서 부모의 말을 잘 듣는 순종적인 자식을 만나게 됩니다. 반대로 스승을 무시하거나 가르침을 우습게 여겼던 사람은 말썽꾸러기 자식을 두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생각해 보세요. 아이가 부모 말을 안 듣고 반항할 때 우리는 얼마나 속상해합니까? 내 말이 그렇게 듣기 싫나? 왜 이렇게 말을 안 듣지? 하면서 답답해하죠. 그런데 혹시 우리가 젊었을 때 선생님이나 부모님 또는 윗분들의 말씀을 그렇게 대했던 적은 없었나요? 그때의 업이 지금 자식을 통해 되돌아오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노인 보살핌의 법칙입니다. 전생에 나이 든 분들을 잘 모시고 보살핀 사람은 자신이 늙어서도 자식들로부터 좋은 보살핌을 받게 됩니다. 이것도 아주 정확한 인과응보예요. 젊었을 때 나이 든 사람은 꼰대야. 시대에 뒤떨어져 하면서 노인들을 무시했던 사람은 자신이 늙어서 젊은 사람들에게, 심지어 자신의 자식에게도 같은 대우를 받게 됩니다. 반면에 젊었을 때부터 노인분들을 공경하고 지혜를 구했던 사람은 나이가 들어서도 자식들로부터 존경받고 잘 모셔지게 되죠. 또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전생에 가난한 사람을 도와준 이는 부자 자식을 두고, 병든 사람을 간병해준 이는 건강한 자식을 두며, 외로운 사람의 친구가 되어준 이는 다정한 자식을 두게 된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더욱 구체적인 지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떤 선행을 하느냐에 따라 미래생에서 어떤 자식을 만나게 될지가 결정된다는 것이에요. 자식이 경제적으로 성공하기를 바라신다면 지금부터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도우세요. 자식이 건강하게 자라기를 바라신다면 병든 사람들을 돌보고 간병하는 일에 참여하세요. 자식과 정서적으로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고 싶으시다면 외로운 사람들의 좋은 친구가 되어주세요. 이런 선행들이 쌓이고 쌓여서 미래의 자식 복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조건부로 선행을 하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자식 복을 받기 위해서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자비심으로 남을 도와야 해요. 그래야 그 공덕이 순수하고 깨끗하게 쌓여서 좋은 과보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주변에서도 평소에 남을 많이 도와주시는 분들을 보면 그분들의 자녀들도 대체로 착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이 우연일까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부모의 선행이 자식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것이지요. 따라서 우리는 지금부터라도 더욱 적극적으로 선행을 실천해야 합니다. 현재의 자식과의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서도, 미래생의 더 좋은 인연을 위해서도 말이에요. 네 번째로 현재 자식과의 관계를 더욱 좋게 만들고 미래의 자식 복을 쌓는 구체적인 수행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원효 대사께서 남기신 가르침 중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식은 부모의 거울이요. 부모는 자식의 스승이다. 서로를 통해 전생의 업을 정화하고 새로운 공덕을 쌓아가라. 이 말씀처럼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단순히 혈연관계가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성장시키는 수행의 동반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수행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자식을 위한 매일의 기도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부처님께 자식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기도하세요. 부처님, 제 아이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자라게 해주십시오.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십시오. 좋은 사람들과 만나게 해주시고 나쁜 길에 빠지지 않게 지켜주십시오. 이런 간절한 기도를 매일 올리면 그 정성이 아이에게도 전해집니다. 또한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하루 동안 아이와 있었던 일들을 되돌아보며 반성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오늘 내가 아이에게 화를 낸 것은 꼭 필요했을까? 좀 더 인내심을 가지고 아이를 이해하려고 노력했다면 어땠을까? 이런 반성을 통해서 부모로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식과 함께하는 불교 수행입니다. 아이가 어릴 때부터 함께 절에 가서 예불도 드리고 간단한 불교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특히 효도에 관한 부처님 말씀이나 착한 일을 했을 때의 좋은 과보에 대한 이야기들을 쉽게 풀어서 들려주면 좋습니다. 또한 집에서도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우리 모든 가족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해달라고 부처님께 기도해볼까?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아이도 기도하는 습관을 갖게 도와주는 것이죠. 물론 강요하면 안 됩니다. 아이가 거부하면 억지로 시키지 말고 부모가 먼저 모범을 보이면서 자연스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유도하세요. 세 번째는 자식을 통해 베푸는 수행입니다. 아이와 함께 불우한 이웃을 돕는 활동에 참여해 보세요. 예를 들어 아이의 용돈에서 일부를 떼어내서 함께 기부를 하거나 아이가 쓰지 않는 장난감이나 옷을 정리해서 도움이 필요한 곳에 기부하는 것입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 아이는 자연스럽게 나눔과 베품의 즐거움을 배우게 되고 부모는 자식과 함께 공덕을 쌓게 됩니다. 또한 아이에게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세요. 할머니, 할아버지를 모시는 모습, 어려운 이웃을 돕는 모습, 동물을 사랑하는 모습 등등을 보면서 아이는 자연스럽게 자비심을 기르게 됩니다. 네 번째는 자식의 실수를 용서하는 수행입니다. 아이가 잘못했을 때 무조건 화부터 내지 마시고 먼저 마음을 가라앉히세요. 이 아이도 배우는 중이구나. 실수할 수 있는 거야. 이런 마음으로 차근차근 왜 잘못되었는지 설명해주고 앞으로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함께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아이도 부모의 사랑을 느끼게 되고 부모는 인내와 자비의 수행을 하게 됩니다. 또한 아이가 공부를 못하거나 다른 아이들보다 뒤처진다고 해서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각자의 인연과 업보가 다르기 때문에 아이마다 성장하는 속도도 다릅니다.
우리 아이만의 속도로 천천히 성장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고 응원해주는 것도 큰 수행이에요. 다섯 번째는 자식을 위한 공덕 쌓기입니다. 아이를 위해서 더 적극적으로 좋은 일을 하세요. 절에 가서 아이의 이름으로 공양을 올리거나 아이가 건강하게 자라기를 발원하며 49일 기도를 하거나 아이를 위해 경전을 독송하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평소에 하는 모든 선행을 할 때마다 이 공덕이 우리 아이에게도 돌아가기를 하고 회향하세요. 길에서 쓰레기를 주워도, 버스에서 자리를 양보해도, 어려운 사람을 도와줘도 그 공덕을 항상 가족과 나누겠다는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자식에 대한 집착 내려놓기 수행입니다. 자식을 사랑하는 것과 자식에게 집착하는 것은 다릅니다. 진정한 사랑은 아이가 행복하기를 바라는 것이고, 집착은 아이가 내 뜻대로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아이에게도 아이만의 인생이 있고 아이만의 업보와 인연이 있다는 것을 인정해 주세요. 부모가 할 수 있는 것은 아이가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고 좋은 가르침을 주는 것까지입니다. 그 이유는 아이가 스스로 선택하고 책임져야 할 영역이에요. 이렇게 집착을 내려놓고 진정한 사랑으로 아이를 대할 때 부모와 자식 모두가 더 자유롭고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 감사하는 마음의 수행입니다. 매일 자식이 있다는 것 자체에 감사하세요. 아이가 말썽을 부려도, 공부를 못해도, 아프거나 힘들어해도 그 모든 순간이 부모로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이 아이가 내게 와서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주고 있구나. 이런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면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그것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불자님들, 오늘 우리는 전생의 공덕이 어떻게 자식 복으로 이어지는지, 그리고 자식을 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부모와 자식은 우연히 만나는 것이 아니라 전생부터 이어져 온 깊은 인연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수많은 생을 통해 서로 다양한 관계를 맺어오면서 쌓인 업연이 이번 생에서 부모와 자식으로 만나게 한 것이지요. 두 번째로, 자식을 낳고 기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전생의 큰 공덕이며 동시에 더 큰 공덕을 쌓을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자식을 통해 우리는 무조건적인 사랑과 희생, 베품을 배우게 되고 이것이 모두 보살행과 같은 수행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전생에 효도하고 스승을 공경하며 노인을 보살핀 사람이 이번 생에서 좋은 자식을 만나게 된다는 구체적인 인과응보의 법칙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지금 하는 선행이 미래의 자식 복을 만든다는 것도 알게 되었고요.
네 번째로, 현재 자식과의 관계를 개선하고 미래의 자식 복을 쌓는 구체적인 수행법들을 배웠습니다. 매일의 기도부터 시작해서 함께하는 불교 수행, 베푸는 수행, 용서하는 수행, 공덕 쌓기, 집착 내려놓기, 감사하는 마음까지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법우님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자식에 대한 마음가짐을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자식이 짐이나 걱정거리가 아니라 전생부터 이어져 온 소중한 인연이며 나를 성장시켜주는 고마운 존재라고 생각해 보세요. 아이가 말썽을 부릴 때도 저 아이가 나에게 인내심을 가르쳐주고 있구나 하고 받아들이시고, 아이가 아플 때도 내가 자비심을 기를 수 있는 기회를 주는구나 하고 감사해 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라도 더 많은 선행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행이 현재의 자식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치고 미래생에서도 더 좋은 자식 복으로 돌아올 테니까요. 오늘 집에 가시면 자식을 꼭 안아주시고 이렇게 말해보세요. 고마워. 내게 와줘서. 우리 서로 사랑하며 좋은 인연 만들어가자. 이런 따뜻한 마음과 말 한마디가 아이의 마음에 큰 울림을 줄 것입니다. 보살님들께서 모두 자식과 더욱 아름다운 인연을 만들어 가시고 현세에서도 내생에서도 좋은 자식 복을 받으시기를 간절히 발원합니다. 모든 공덕을 일체 중생들과 함께 나누며 특히 자식을 둔 모든 부모님들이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오늘 이 말씀이 잠시라도 여러분의 가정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경험을 나누고 주변 부모님들과 공유해 주시길 바라고 당신의 지친 마음을 쉬게 해주었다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고요함이 남은 하루에도 머물기를 바랍니다. 내일 같은 시간에 또 마음을 실어 오세요. 오늘도 당신의 마음이 평온하기를.